이제 새로운 한 해를 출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4편 1절로부터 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이제 2024년은 지나갔고 이제 2025년 새날이 밝았습니다. 가고 오는 송구영신의 시간에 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는 시간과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동시에 우리에게 내리시는 은총을 우리는 받게 되죠. 옛것을 보내고 새것을 맞는 이 예배의 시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총은 무엇일까요? 과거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들을 되새김으로써 그 역사가 미래의 시간 속에서도 행하여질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품는 일입니다. 그 역사를 소망함으로써 우리는 어떠한 내일을 맞더라도 당당히 그 내일을 헤쳐나갈 용기를 얻게 되죠. 그럼 시편 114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옛 일들을 떠올리며 이제 맞게 될 2025년도를 소망으로 헤쳐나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땅이 고맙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시편 114편 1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이제 거기서 탈출하는 자유의 땅으로 나오는 그 일을 기록하고 있죠. 땅. 여러분, 땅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쨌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땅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땅은 산이 있지요, 강이 있지요, 평야가 있지요, 사막이 있지요, 늪이 있지요, 광야가 있지요, 바다가 있지요. 땅과 바다는 대등하게 다뤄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바다를 안고 있는 것이 땅입니다. 그래서 땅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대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땅은 우리 생활의 터전입니다. 이 터전이 있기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농사를 짓고 고기를 잡고 땅 위를 달리며 운동을 하고 짐승을 키우고, 그래서 땅이 있음이 고맙죠. 감사하죠. 하지만 그 땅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아니, 땅이 원망스럽다고요? 한 예를 들어보십시다. 산을 예로 들어보십시다. 산이 있어서 좋습니다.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 산 하면 막 가슴이 막 울렁거리죠. 적당한 높이의 산에 등산하면 건강에 좋습니다. 정상에 올라서 아래를 보면 경치가 좋습니다. 중간중간 쉬는 지점에서 마시는 공기는 왜 그리 맛있습니까? 또 등산로 좌우에는 철 따라 피는 꽃이 있습니다. 가을에 낙엽이 있습니다. 여름철 곤충이 있습니다. 산새 소리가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또한 산에서 나는 약초가 있지요. 특용 작물이 있지요. 산골짜기에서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에서 나오는 음이온이 있지요. 그래서 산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산은 땅의 일부분입니다. 그런데 먼 길을 갈 때에 떡하니 산이 있으면 힘듭니다. 그 산을 지나가기 위해서 그 산에는 수많은 준령들이 있습니다. 그 거치고 높은 준령을 넘어가야 하는데 겨우 그 산, 많은 준령을 넘고 그 산을 지났다 싶었는데 그보다 더 높고 더 험한 준령이 있는 산이 딱 또 가로막고 있습니다. 한숨이 나옵니다. 그 산이 원망스럽습니다. 땅에 있는 한 요소인 산을 예를 들었지만 땅은 고맙기도 하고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땅에 있는 모든 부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강도 그렇고 바다도 그렇고 광야도 그렇고 사막도 그러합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은 모세의 인도로 애굽에서 탈출하여 나왔습니다. 얼마나 탈출할 때 즐거웠겠습니까? 그런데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합니까?
가라고 했던 바로가 변심해서 애굽의 모든 군대를 이끌고 추격하여 오는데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홍해가 원망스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자 홍해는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를 다 건너자 뒤따라오던 애굽 군대 위로 홍해의 바닷물이 다시 합쳐졌습니다. 모든 애굽 군대가 한순간에 물에 잠기는, 수장되어 버리는 대역전극이 일어났습니다. 홍해가 원망스러웠는데 이제는 그 홍해가 너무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마귀는 땅의 여러 요소를 사용하여서 우리를 가로막고 방해하고 억압합니다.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하는데 홍해가 가로막고 산이 가로막고 거친 광야가 방해하고 물은 구할 수 없고 먹을 것은 떨어지고 대적들은 공격하고 땅이 고마울 때도 있지만 성경의 많은 경우에는 땅은 이스라엘의 행진을 가로막고 구원을 방해하는 세력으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시편 114편을 기록한 시인은 택한 백성의 구원을 가로막고 있는 땅의 요소들, 방해물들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여러분, 2024년도에 여러분들에게 어떤 방해가 있었습니까? 어떤 역경이 있었습니까? 어떤 땅의 고난이 있었습니까? 우리를 좌절하게 하였고 겁에 질리도록 한 땅의 일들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앞으로도 땅에서 살아가야 되죠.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데 앞으로 이런 일들이 땅에서 계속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겁에 질리고 두렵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성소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 이스라엘, 유다, 하나님의 성소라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이 오늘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선조라고 한다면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시편 114편 2절로부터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아멘. 하나님은 택한 백성 이스라엘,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현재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저는 오늘 이 현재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현재하심.
이해될 것도 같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 현재하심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역사하신다. 현재 하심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함께 하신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현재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살아계셔서 그들을 가로막고 그들의 구원의 길을, 행진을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들을 거두어내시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는 분이심을 현재하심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유다는 그런 측면에서 여호와의 성소입니다. 성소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계속 일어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는 곳이 임재가, 지금도 그 임재가 있는 곳이 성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택한 백성 이스라엘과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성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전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이곳 공동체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성전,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성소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인 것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성소인 것을 어떻게 깨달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현재하심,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현재하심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가로막는 모든 땅의 것들을 다 물리쳐 주십니다. 모든 장애물들과 대적들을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그것을 물리쳐 주시는 현재하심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성소임을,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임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임을 하나님의 현재하심을 통해서 세상에 증언하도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2024년도에도 나를 가로막았던 모든 것들을 물리쳐 주셨고 흑암의 세력들을 다 제거하여 주셨습니다. 그 현재하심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현재하심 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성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는다고 한다면 우리 앞에 이제 2025년도에 어떤 장애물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떤 악의 세력이 버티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까닭이 없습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소인 우리 가운데에 여러분들만 자꾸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부족함, 여러분들의 연약함, 나의 어리석음, 이런 것들만 자꾸 보지 마십시오. 오늘 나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내 가운데 나는 부족하고 어리석은 이런 그러한 몸이지만 오늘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현재하십니다. 현재하십니다. 함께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옛적에 행하셨던 구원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에 펼쳐집니다. 현재하심이 일어나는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 우리를 가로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감히 막았다가는 도망가는 부끄러움을 당할 수밖에 없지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실 때 가로막고 있던 홍해를 갈라지게 하신 역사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갈 때 그 앞에 섰을 때 무엇이 또 가로막았습니까? 요단강이 가로막았습니다. 하지만 요단강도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시편 114편의 시인은 하나님을 노래하기를 택한 백성을 구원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하시는 분이시라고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홍해도 요단강도 다 물러가게 하시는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펼치고 계십니다. 현재 하심의 하나님이십니다. 현재하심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이제 요단강이 물러갔고 홍해가 물러간 일뿐만 아닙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100여만 명이나 되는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메마른 광야를 지날 때 그들이 어떻게 목을 축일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물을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흙먼지 푸석거리는 황량한 광야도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약속한 땅까지 인도하시는 일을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교훈입니다. 땅아, 너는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114편 7절 8절 읽겠습니다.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세력들을 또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이제 우리는 시편 114편의 시인처럼 담대히 선포해야 됩니다. 땅아, 너는 주 앞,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야곱과 함께 하시는 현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너는 떨지어다 라고 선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2025년 이제 시작하면서 많이 두렵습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어떤 장애물이 펼쳐질까? 내가 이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옛적에 행하여 주셨던 그 놀라운 역사를 오늘도 현재하심으로 온 세상이 알 수 있도록 그 현재하심의 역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땅이여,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모든 방해물과 악의 세력, 흑암의 세력들을 향해서 우리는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땅이여, 그 다음에 너는 라고 말하면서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고 했죠. 그 야곱은 오늘날 무엇입니까? 오늘날 교회입니다. 한 명 한 명으로 이야기한다면 오늘날 그 야곱은 누구입니까? 오늘 익주의 하나님이시고 오늘 여러분 이름 이름 이름의 하나님이십니다. 맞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이여, 너는 익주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죄와 어둠의 세력은 땅이라고 하는 공간의 여러 요소들과 일들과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향한 그 걸음들을 멈추고 공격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현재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천국을 향한 그 걸음, 구원의 걸음 멈추지 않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우리와 함께 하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그 무엇도, 그 어떤 악의 세력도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현재하심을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아멘이라고 한번 크게 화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확실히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가운데 현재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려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땅에서 벌어질 우리 구원을 방해하는 어떤 사건도, 방해 공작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십시다. 우리의 이름을 넣어서 땅아, 너는 익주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이스라엘 가운데에 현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교회 가운데 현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내 속에 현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시는 전능의 역사를 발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땅아, 익주의 하나님 앞에서 너는 떨지어다 라고 선포할 수 있죠. 한번 같이 여러분들의 입을 넣어서 한번 해보십시다. 땅아, 너는 익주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입니다. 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우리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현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담대히 내일을 향해서 선포하십시다. 어둠의 땅아, 환한 대낮이 될지어다. 폭풍이 몰아치는 땅아, 잠잠할지어다. 이렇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노라면 우리를 억누르는 죄와 어둠의 세력이 너무나 많습니다. 떡하니 버티고 있는 검푸른 홍해, 척박한 광야와 음침한 골짜기, 하지만 택한 백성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 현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바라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선포할 것입니다. 온 땅이여, 언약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는 떨지어다. 악의 세력아, 너는 물러갈지어다. 주님, 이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